말씀에는 엠마오 성경학교의 송찬호 목회자님이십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야곱의 12아들들 가운데에서 갓을 비롯해서 세 사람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갓은 레아의 시녀 실바의 첫아들로 행복, 행운의 뜻입니다. 레아와 라헬이 경쟁적으로 그의 시녀들을 통해 자녀를 낳게 되면서 레아는 비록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 없었지만 자신과 그의 시녀를 통해 얻는 자녀로 안위와 기쁨을 맛보았으며 이를 자녀의 이름에 나타냈던 것입니다. 이처럼 자녀들의 이름은 대부분 그 어머니가 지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이 간섭했던 경우는 단 한 번 라헬이 베노니라 불렀지만 야곱은 이를 베냐민이라 고쳤을 때뿐이었습니다. 레아는 그의 시녀가 낳은 야곱의 일곱째 아들에 대해 그저 행운이라고 생각했을 뿐 이 일이 주 되신 하나님과 관계가 있다는 사실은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성도들도 이런 점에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성도들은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범사를 섭리하시기 때문입니다. 갓 지파는 갈릴리 남쪽에서 사해 북쪽에 이르는 요단강의 동쪽에 살았습니다. 그들은 동방으로부터 암몬 족속, 헷 족속의 공격을 자주 받았으므로 역전의 용사들이 되었습니다. 이는 저희가 싸울 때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무릎을 꿇어 기도로 싸웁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합니다. 길르앗은 갓지파의 영토로서 유명한 몰약과 유향의 산지였습니다. 이것들은 정신적, 신체적으로 상처를 치료해 주시는 주님을 상징해 줍니다. 갓지파에서는 사사 입다, 또한 다윗왕을 피난길에 대접했던 바실래, 이스라엘을 바알 숭배에서 구출했던 엘리야가 배출되었습니다. 모세가 갓지파를 축복한 기록은 우리에게도 교훈이 됩니다. 갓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갓을 관대케 하는 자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신명기 33장 20절입니다.
갓을 광대케 하시는 하나님이 찬송을 받으실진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복 주시는 하나님은 더욱 찬송을 받으셔야 마땅합니다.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찬양, 찬양, 풍성한 찬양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아셀 지파를 봅니다. 아셀은 레아의 시녀 실바의 둘째 아들로 기쁨을 의미합니다. 레아에게서 여섯, 그의 시녀에게서 두 아들이 태어남으로써 레아는 전통의 화살이 가득한 용사와도 같았을 것입니다. 아셀 지파는 레바논과 경계를 이루는 북쪽의 비옥한 평야에서 기름과 포도주, 보리와 감람유 등을 풍부하게 생산했습니다. 그들은 평화를 사랑하는 지파로서 풍성한 소출로 기뻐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 있는 풍성한 은혜를 인하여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습니다. 아셀의 소출은 기름진 것이어서 왕의 진수로 진상했습니다. 모세는 아셀에게 다자한 복을 받으며 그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 발이 기름에 잠길지어다라고 신명기 33장 24절에 축복했습니다. 그 발의 기름에 잠기는 사람은 발자국을 옮길 때마다 흔적이 남게 됩니다. 성령의 기름에 젖은 발은 의의 길을 걷고 멸망을 향해 가고 있는 영혼들을 찾아가는 아름다운 발입니다. 로마서 10장 15절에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믿음의 사람 요셉입니다. 요셉의 이름은 더해진다, 증가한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열매 맺는 인생을 암시해줍니다. 요셉에 관해서는 창세기 37장에서 50장까지 14장에 걸쳐 기록되어 있으며 성경 인물 중 주 예수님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또한 모든 성도는 요셉의 신앙과 인격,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 형제우애와 사랑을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창세기 49장 22절로 26절에는 요셉에 대한 축복을 보게 됩니다. 첫째로 요셉은 열매 맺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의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요셉처럼 우리가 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일진데 우리의 열매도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분명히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육체의 일과 대조적으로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둘째로 요셉은 올바른 행실 때문에 숱한 고난을 겪어야 했습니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그를 쏘며 그를 군박하였다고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형들은 요셉을 괴롭히고는 야곱에게 요셉이 죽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나 감옥에서나 요셉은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괴로움을 당했습니다. 셋째로 요셉은 마침내 성공했습니다. 요셉의 활이 도리어 견강하며 그의 팔이 힘이 있으니 야곱의 전능자의 손을 힘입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셉의 성공은 오로지 요셉이 의지했던 전능하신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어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입니다. 넷째로 요셉은 후에 오신 예수님의 그림자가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가 나도다. 예수님은 목자로서 자기 백성을 인도하시고 반석으로서 그들을 영원히 안전하게 지키십니다. 다섯째로 요셉의 자손은 어느 지파보다도 뛰어난 번영을 약속으로 받았습니다. 네 아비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원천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네 아비의 축복이 이 네 부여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모세도 요셉 지파에 대해 풍성한 복을 예언했습니다. 주 예수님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복을 받고 있으며 장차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에 천지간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인 모든 사람에게 영원하고 무한한 은혜를 누리게 되는 반면에 이 예수님을 거절한 자에게는 영원한 저주와 심판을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요셉이 의지했던 예수님을 의지하시고 요셉에게 약속하신 복 이상의 하늘나라의 신령한 복을 받으시게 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씀에는 엠마오 성경학교의 송찬호 목회자님이었습니다. 빛을 따라서 화요일 순서를 마칩니다.